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셔서 개인적으로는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헌신을 다짐하시는 우리 육칠팔 여전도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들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리 숙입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기름 부어주셔서 우리의 마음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똑똑히 들려지게 하시고 나를 향해서 미소 짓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따뜻한 미소를 바라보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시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아버지 하나님 밝히 깨달아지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우리의 심령 속에 악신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병든 육신들이 고침받게 하시고 우리의 아버지 하며 지치고 힘들고 피곤하고 상한 마음들이 고침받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들이 다시 한번 불릴 듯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내 삶의 목적과 가치가 하나님 나라로 변경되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많이 피곤하고 힘든 가운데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의 육체도 주장하여 주셔서 졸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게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우리 공동체를 덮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며 모든 말씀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이 본문의 말씀은 바울 사도가 첫 번째 사역을 감당하는 가운데 루스드라라고 하는 곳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간단하게 그 배경을 좀 알아야 하겠죠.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기 위해서 바울과 바나바 두 사람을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선교사로 파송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구원이 자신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그것은 유대인들의 생각이었지만 그것이 사실은 그들에게 가장 큰 자랑이고 자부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 사실을 전하기 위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선택하시고 이방 땅으로 보내십니다. 그런데 이방 땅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가는 곳마다 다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강대국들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정복당하면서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이곳저곳 흩어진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 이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음, 본토 유대인들보다 어쩌면 더 유대인이라고 하는 자부심이 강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강대국에 의해서 나라를 빼앗길 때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떠난 사람들이라고 하면 그 종교심은 대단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방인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떠들고 다니는 바울과 바나바, 이 사람들은 살려두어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에 의해서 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유대인들을 통한 박해 어려움을 견디면서 지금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을 지나서 이고니온을 거쳐 루스드라라고 하는 곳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미 지나온 곳에서도 많은 사연들이 있었지만 이곳 루스드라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엄청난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시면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성경을 보시고 일 절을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죠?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왔다고 말합니다. 안디옥과 이고니온은 바울이 지금 여기에 도착하기 바로 이전에 전도했던 곳들입니다. 그곳에서 유대인들이 왔습니다. 여러분, 뭐하러 왔겠습니까? 바나바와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원정을 온 것입니다. 그리고 원정 온 유대인들이 무리를 충동했다고 기록하고 있죠. 무리를 충동했다는 표현은 단순히 뭐 분위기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그런 차원의 표현이 아닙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가는 곳마다 뭐 사업을 해서 큰 돈을 번 재력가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 유대인들이 무리를 충동했다라고 할 때 그 방법은 너무나 간단했습니다. 바로 돈입니다. 바나바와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막대한 돈을 들여서 사람들을 매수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돈의 힘은 생각보다 큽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에 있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유대인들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매수된 루스드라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다시 본문 십구 절 후반부 말씀을 보십시오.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루스드라 사람들은 바울에게 악감정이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뭐 원한관계가 있었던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조금 전의 기록을 보면 조금 전까지 바나바와 바울을 신처럼 떠받들었던 사람들입니다.
루스드라 사람들은 바울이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제우스 신과 헤르메스 신이 강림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소를 잡아서 그들 앞에 제사를 지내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소를 바치고 신이라고 추앙하던 사람을 이제 돌을 던져서 죽이려고 합니다. 이것이 무엇의 힘입니까? 돈의 힘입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에게 아무런 악감정도 없는 루스드라 사람들이 유대인들에게 돈으로 매수가 되어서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은 유대인들과 루스드라 사람들에게 돌을 맞게 됩니다. 본문을 잘 보시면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라고 되어 있죠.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돌을 던졌다는 것입니다. 뭐 장난으로나 겁을 주려고 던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죽을 때까지 돌을 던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에 눈이 멀어서 사람을 죽이려고 던지는 돌이라면 어떤 돌이겠습니까? 최대한 빨리 죽을 수 있도록 큰 돌을 던졌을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돌에 맞아 보신 기억이 있으십니까? 저는 있습니다. 물론 죽으라고 던지는 큰 돌은 아니지만 작은 돌에 참 많이 맞아봤습니다. 제가 태어난 곳은요, 우리 이남국 목사님보다 좀 더 큰 추리한 섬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섬이기도 하고 또 그때만 해도 사실은 뭐 놀거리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자아이들끼리는 이 돌을 던지면서 이렇게 맞추고 하는 그런 놀이가 있었습니다. 돌을 이렇게 편을 나누어서 돌을 한 주먹 주머니에 넣고 이렇게 던져서 맞으면 죽고 뭐 피해 다니고 하는 그런 일종의 전쟁놀이였습니다. 믿지 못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저희 마을에는 그런 놀이가 있었습니다. 물론 뭐 던지는 돌의 대부분은 제가 피합니다만 한 대씩 맞을 때도 있는데 가끔 그 좀 나쁜 놈들은 큰 돌을 이렇게 막 던지는 놈도 있었습니다. 그럼 정말 아픕니다. 그렇게 해서 생긴 상처가 지금도 머리를 빡빡 깎아보면 여기 오른쪽 위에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오늘 이 바울의 이야기를 좀 더 실감나게 듣고 싶다 하시는 분이 있으면 집에 가실 때 돌을 조금 주머니에 넣어가서 부부끼리 던지기 놀이를 한번 해보시면 음, 아마 오늘 이 바울의 이야기가 은혜가 되실 것입니다만 책임은 <laughs> 제가 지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작은 돌멩이에 맞아도 정신을 못 차릴 정도인데 죽으라고 던진 돌이야 오죽하겠습니까?
바울은 사람들이 던진 돌에 정신을 잃었고 죽은 것처럼 보였던 모양입니다. 아니, 어쩌면 바울은 그 당시에 숨이 멈춘 상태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구 절 후반부에 보시면 사람들이 바울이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건 여러 사람들이 바울의 상태를 확인했다는 말이 됩니다. 그 모든 사람들이 볼 때 분명히 숨이 끊어진 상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죽은 바울을 들쳐매고 루스드라 경계 밖에다 가져다 버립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죽음이 자신들의 영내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고 감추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을 죽일 권한은 로마의 총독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로마의 총독의 허락도 없이 자신들이 돌로 죽였다는 이 사실이 드러나게 되면 자신들에게 굉장히 큰 화가 미치기 때문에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그 바울의 시신을 들어다가 영내 밖으로 던져버린 것이죠. 그렇게 바울을 던져놓고 사람들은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바울은 혼자만 버려졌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바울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된 그리스도인들이 바울이 버려진 곳으로 달려가게 됩니다. 그 사람들 역시 바울이 죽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장례라도 치러주기 위해서 아마 그곳에 들어갔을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 상황을 성경은 이렇게 설명하는데 여러분 좀 귀찮더라도 우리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 이십일 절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났다고 말합니다. 죽은 것 같았던 바울이, 아니 정말 죽었을지 모르는 바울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으십니까? 저는 돌에 맞아본 경험이 있어서 참 놀랍습니다. 억수로 놀랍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바울이 일어나 어디로 갔다고요? 그 성으로 들어갔다고 말합니다. 그 성이 어디입니까? 자신을 돌로 쳐 죽였던 사람들이 있던 바로 루스드라입니다. 다시 루스드라 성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 이해가 되십니까?
돌에 맞아 죽었던 사람이 자리를 틀고 일어나는 것도 이해가 안 되지만 그 몸으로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 여전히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그곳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바울이 죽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자기들이 받은 돈을 토해내야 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다시 돌을 던져 사람들이 있는 그곳 루스드라로 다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던진 돌을 맞은 바울의 상태가 어땠을 것 같습니까? 머리는 다 깨어졌을 것입니다. 온몸은 피투성이가 되고 뼈가 어스러졌을 것입니다. 그야말로 만신창이가 되었을 것입니다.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하지만 그런 몸으로 다시 루스드라 성으로 들어갑니다. 상한 몸을 일으키고 다시 사명의 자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본문을 보십시오. 이십 절에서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튿날에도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베, 이 더베라고 하는 곳은 다소라는 곳의 왼쪽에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다소가 어딘 줄 아십니까? 저 옆에 다이소 말고 다소. 다소는 바울의 고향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조금만 더 가면 바울을 파송한 모 교회가 있는 안디옥입니다. 여러분, 돌에 맞아서 다 망가진 몸, 그런 상태라면 고향에 가서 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다시 모 교회로 돌아가서 조금 휴양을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저 같았으면 선택의 여지가 없이 그랬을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그곳으로 가지 않고 사명의 자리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귀한 헌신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우리에게 바울의 열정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바울은 열정의 사람이었습니다. 몸이 깨어지고 부셔져도 일어나서 사명의 자리로 돌아가는 열정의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우리는 바울처럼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울과 다른 상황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도회의 일원으로 부름받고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우리에게는 이런 열정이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물론 저도 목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피곤하게 사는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먹고 사는 일로 인해서 얼마나 바쁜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헌신 예배지만 이렇게 와서 열정을 말하기가 조금 조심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열정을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은 열정이 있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들여다보십시오. 어느 한 곳에서도 어느 한 사람도 열정이 없는 사람에게 그저 내어주시는 은혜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렇게 값싼 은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여러분들을 여전도회를 통해 헌신하도록 하신다고 생각하십니까? 바빠 죽겠고 힘들어 죽겠는데 왜 여전도회 회원으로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헌신하게 하시는 것입니까? 내가 네 편한 꼴을 못 보겠다. 너 어디 고생 좀 하다 죽어봐라. 그래서 우리를 헌신하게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것은 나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헌신을 다짐하시는 우리 여전도 회원님들 같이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곳에 신광교회를 세우셨고 우리를 여전도회 회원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귀찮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룰 방안으로 우리를 여전도회 지체로 부르시고 헌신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아이들을 키울 때 용돈 주기 위해서 아빠 구두 닦으라, 뭐 걸레질 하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방편으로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에게 교회의 직분을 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실컷 부려먹고 돈이나 떼어먹는 그런 악덕 사장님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그 또 귀한 독생자까지 내어주신 우리의 하늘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그 아버지가 오늘 우리를 헌신의 자리로 부르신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제가 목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자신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저희 교회도 여전도회가 있고 교회의 거의 대부분의 사역들을 여전도회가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다들 나름대로 열심히 헌신합니다만 간혹, 아주 간혹 뺀질뺀질한 분도 없잖아 있습니다. 대충대충 하시는 분 있습니다. 목사의 눈에는 그런 모습들이 다 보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제가 목회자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다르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대충대충 하면 하나님도 대충대충 복을 주십니다. 대충 다른 사람들은 다 받을 수 있는 일반적인 은혜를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최상의 것을 내어주시는 것을 저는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고 지금까지 분명한 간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 할까요? 내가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은 최고의 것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마음을 다해서 헌신 다짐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을 위해서 열정적으로 사역하십시오. 혹시라도 여러분들 가운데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도 충분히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면 대충 하십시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열정을 다해 헌신하십시오. 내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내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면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헌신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구체적으로 어떤 은혜이겠습니까? 오늘 이 바울의 이야기를 여러분 보시면 이것은 바울의 열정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바울의 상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바울의 의지나 또 바울의 열정, 그건 정말 우리를 놀라게 할 만큼 대단한 것입니다. 그런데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열정만으로 가능하겠습니까? 깨어지고 부셔진 몸을 다시 이렇게 세우는 것이 열정만으로 가능하겠습니까? 운전을 하다 접촉사고만 나도 트라우마가 남는데 돌에 맞아 죽음을 경험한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그게 의지만으로 가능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이 자기 열정으로 다시 일어나고 자기 의지로 죽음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그를 붙잡아 주셨고 그를 일으켜 세워주셨고 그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헌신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늘 함께 동행하시는 은혜입니다. 바울 곁에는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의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사람들이 돌을 던질 때 하나님은 바울을 품에 안고 바울 대신 돌에 맞아 주셨습니다. 사람들이 바울을 성 밖으로 내다 버렸을 때 그때에도 하나님은 바울과 함께 하셨습니다. 차가운 바닥에 버려진 바울과 함께 하시면서 바울을 위로하셨고 바울을 만져주셨고 바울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면서 다시 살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먹고 살기에도 힘든 이 세상에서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헌신하는 자들에게는 한 몸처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있도록, 그 일이 방해받지 않도록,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 고귀한 사명 때문에 사명자들, 헌신자들에게는 늘 하나님이 한 몸처럼 붙어 다니십니다. 오늘 이 귀한 헌신의 다짐으로 늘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헌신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은혜일까요? 다시 본문의 바울을 보십시오. 바울의 곁에서 하나님께서는 늘 함께 하시고 보이지 않는 손으로 그를 지키시고 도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까요? 살리시는 하나님. 우리 함께 따라 하십시다. 살리시는 하나님. 그래요, 여러분. 돌에 맞아서 죽은 것 같았던, 아니 죽었던 바울을 살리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아내시고 다 깨어진 몸으로 주님은 차가운 무덤에 던져졌습니다. 삼 일 동안 차갑고 어두운 무덤에 주님이 혼자 계셨을까요? 그 무덤에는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 계셨습니다. 아버지가 그 사랑하는 아들의 다 깨어진 육체를 품에 안고 계셨습니다. 교통사고가 나서 만신창이가 되어서 병원에 누워있는 아들의 몸을 어루만지면서 울부짖는 부모처럼 하나님은 다 깨어진 아들의 육체를 어루만지시고 그 코에 다시 생명을 불어넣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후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시 부활시키셨습니다. 돌에 맞아 죽은 바울을 다시 살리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여전도의 회원으로 부르신 바로 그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헌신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십니다. 반드시 살게 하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교회를 위해서 헌신할 때 모든 일이 만사형통하고 아무 문제 없고 모두에게 사랑받고 내 가정도 자녀도 사업도 다 번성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지 못합니다. 저도 그렇게 말했으면 좋겠지만 그건 성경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때 아픔도 있을 것입니다. 괴로움도 있을 것입니다. 원치 않는 고난을 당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괴로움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 헌신을 다짐하면 이전에는 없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싶은 그런 유혹을 느낄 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적인 것입니다. 바울처럼 돌에 맞지는 않았지만 돌에 맞은 것처럼 묵직한 고통을 느낄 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십오 년 전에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너무 궁상 맞을 것 같아서 디테일한 건 얘기 안 하겠습니다. 교인 한 사람도 없이 이제 저희 가족 네 명이서 이제 텅 빈 상가에서 개척을 시작했거든요. 뭐 후원하, 후원하는 사람, 뭐 후원하는 교회도 없었고, 그리고 뭐 또 제 그 알량한 그 뭐 자존심이랄까요? 그게 우리 뭐 어머니를 비롯한 가족들은 아무도 오지 말라고 제가 했습니다. 음, 그렇게 십오 년을 지나오는 동안 사실은 참 고통스러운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정말 고독한 시간들도 있었죠. 아무도 뭐 찾아오지 않는 것은 뭐 그렇다 쳐도 두 아이들의 공부를 위해서 뭐 동네 보습학원 한 군데도 보내지 못할 형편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어떤 뭐 아버지의 마음, 참 힘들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사명이라고 믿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부름의 사명이라고 믿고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초록가게라고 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교회들에게 이 얘기를 해서 이제 헌옷 같은 것들을 기증받고 그것을 가지고 동네로 나가는 겁니다. 엘리베이터도 없는 삼 층에서 그 무거운 박스들을 들어나르면서 십 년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동네에 나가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사실은 너무 부족하지만 그렇게라도 헌신했을 때 하나님은 교회를 살리셨습니다. 십 년 만에 재정에 자립을 하게 하셨고 항존 직분자들을 세웠고 이번 시월에 또 권사님 네 분을 세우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도 살리셔서 교회의 귀한 일꾼들이 되게 했고 사회에서는 한 놈은 인사팀, 한 놈은 법무팀에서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역할을 잘 감당해내고 있습니다. 너무 소소해서 부끄럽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은 헌신하는 사람들을 반드시 살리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헌신이라고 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오죽했으면 이 귀한 헌신의 시간에 바울이 돌에 맞아 죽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헌신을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나의 헌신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살리실 것입니다. 내 헌신을 통해서 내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실 것입니다. 내 헌신을 통해서 고집불통 내 남편의 영혼을 살리실 것입니다. 위태, 위태한 내 가정을 살리실 것입니다. 내 힘든 사업을 살리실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헌신을 통해서 이 신광교회를 살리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할게요. 오늘 헌신을 다짐하시는 우리 육칠팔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기왕 헌신하시기로 다짐하셨다면 열정을 다해 헌신해 보십시오. 결코 손해보는 장사 아닙니다. 열정만큼 하나님이 반드시 보상하실 것입니다. 헌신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늘 함께 동행하십니다. 가는 곳마다 함께 하셔서 지키시고 도우시고 위로하시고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헌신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반드시 살리십니다. 그래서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우리 육칠팔 여전도회 회원들의 그 헌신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고 민족이 살아나는 모든 것들을 살리는 생명의 귀한 일꾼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주의 자녀 삼아 주신 것도 감사한데 이렇게 여전도 회원의 귀한 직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열정을 다해 헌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열정에 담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살게 하시고 내 가정과 내 교회와 내 민족을 살게 하시는 분명한 간증을 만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부족한 종이 기도합니다. 우리 신광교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남국 목사님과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복된 교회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